마음을 담아서 왼발, 오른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몰입해서 걸어봅니다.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자, 왼발 할 때 마음속으로 하나, 오른발 할 때 둘. 시작할게요. 그래서 주선 명상은 여러분이 숲속이나 바닷가, 바위나 계곡, 강물 앞에서 하면 좋아요. 그럼 주선 명상은 제가 생각하기에 좋은 것은 손바닥을 바다나 숲속을 향해서 살짝 이렇게 펼쳐놓는 거예요. 살짝, 살짝 이렇게 편안하게 후 내쉬어줍니다. 다시 한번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후. 그리고 편안하게 응시해서 눈으로 이 초록과 나무를 바라보세요. 눈으로 알아차림, 안식 알아차림, 눈으로 보는 그 자체를 지켜보세요. 나뭇가지의 하늘 그림, 그리고 태양의 빛남, 후 입으로 내쉬고 다시 한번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고 다시 한번 코로 천천히 가슴을 살짝 열고 후 내쉬고 여러 가지 소리들을 알아차려 보세요. 이 소리가 좋다 나쁘다라는 분별하지 않고 지금 내 귀에 들리는 이 소리에 감사해 보세요. 내가 이 청각을 들을 수 있음에 감사하고 눈으로 이 세상을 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 이곳에 2023년 6월 6일 불국사 역사의 불법의 땅에 이렇게 소중한 수행자분들과 동행하고 있습니다. 이 땅을 밟고 지났던 수많은 수행자와 깨달은 이들, 선지식들이 이 길을 거닐며 명상하고 마음을 닦았습니다. 오늘 이 순간 같은 길을 가고 각자의 자리에서 생활 수행자로 살아가고 있는 소중한 수행자분들에게 어리석음이 사라지고 매 순간 지혜로운 삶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살아가는 동안 고통과 번뇌가 물러가고 병고와 질병이 사라져 살아 숨쉬는 동안 좋은 인연들 만나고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발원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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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걸으면서 여러분의 다리에 스치는 손의 느낌, 그리고 바람에 걸으면서 이렇게 부딪히죠, 손이. 이걸 신식 알아차림이라고 해요. 그리고 바지에 느껴지는, 그리고 바지와 피부가 닿는 느낌, 이렇게 스치는 느낌, 손바닥의 느낌, 이 신식 알아차림을 함께 하면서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신식 알아차림, 손바닥에 느껴지는 감촉, 그리고 옷이 손에 스치는 감촉들 지그시 한번 알아차려 보세요. 내 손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내 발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옷을 스치는 내 손바닥은 어떻게 느껴지는가? 그러니까 이렇게 신들도 기타를 좋아했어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기타를 치고 있는 거예요. <laughs> 뭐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자, 지금부터는 이제 발바닥 신식 알아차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지금 발바닥이 바닥에 닿을 때 이렇게 소리도 나고, 그리고 발바닥에 느껴지는 그런 감촉, 촉감들, 그리고 약간의 투박함, 그리고 약간의 충격들을 느끼면서 걸어보는 거예요. 오로지 온 정신을 몰입을 어디 한다? 발바닥에. 발바닥에 한번 해보세요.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감사하게, 기쁘게 자연에게 자연아 고맙다, 그리고 나야 고맙다 라고 스스로를 찬탄해 보세요. 감사해, 고마워, 덕분입니다 라고 마음 내보세요. 이 순간이 축복입니다. 감사해요.
하늘에도 감사합니다.
그 캄보디아
Only 캄보디아만.
조금 알아요, 모르겠어요.
와, 한국말 good. ជំរាបសួរ អរគុណ. <laughs> 아니, 제가 불국사 와서 캄보디아 분 처음 만났어요.
캄보디아.
예, 가요. Every day. Every day는 아니고 매일 가는 건 아니고 every years.
Every year?
예, every year 캄보디아 있어요.
Yes.
예. 종교를 떠나서 마음이 좀 차분해지고 여러분의 고통과 번뇌도 이곳에서 많이 그냥 계신 것만으로 또 정화될 거라고 봅니다. 여러분이 산속에 가면 마음이 편안한 이유가 자연이 있기 때문이에요. 자연이 왜 마음이 편하냐면 자연스럽기 때문에. 자, 이제 공양을 하러 가는 시간입니다. 공양하러 가는 시간은 묵언을 하고 말을 줄이고 오롯이 걷기 명상을 통해서 마음을 고요히 하는 시간입니다. 2500년 전에도 고타마 싯다르타는 직접 맨발로 동네를 돌면서 걸식하셨죠. 그 마음을 담아 같이 함께 고요히 공양을 하러 가겠습니다. 자, 식사할 때 요걸 한번 알아차려 보는데, 여러분들이 신은 뭔가요? 내 혀가 음식이 닿을 때 맛이 어떻다고 느끼는 감정, 그걸 알아차리는 거예요. 그리고 젓가락을 들 때 감정, 맛을, 이제 맛을 한번 음미해 보시라는 거예요. 그럼 치아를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음식 물이 나오잖아요. 물도 나오고 씹히는 감정도 느껴지잖아요. 그걸 알아차려 보는 거예요. 그리고 요게 신념처예요. 그럼 두 번째 뭘까요? 수, 느낌. 요게 맛있다, 맛없다, 또는 차갑다, 따뜻하다, 이런 걸 알아차려 보는 거예요. 그러면 세 번째 심이에요. 마음. 지금 이걸 먹으면서 내 마음이 어떤 마음이 일어나는지 알아맞추는 거예요. 그럼 마지막에 법, 현상이에요. 법은. 현상은 뭐냐면 주위에 나는 소리, 또 옆에 사람 먹는 소리, 그리고 분위기, 공기의 느낌, 이런 걸 다 알아차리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신수심법. 신이 뭐라고요? 몸, 혀, 뭐 손바닥, 신, 수 뭐예요? 느낌. 심은 뭐예요? 마음, 의식이에요. 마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법은 주변의 소리들, 현상들, 그걸 그대로 한번 알아차리면서 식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지금 식사를 가고 있습니다. 조용히 묵언하고 신수심법 먹기 명상.
우리 이식 알아차림, 안, 이, 비, 설, 신, 의 중에서 안식, 이식, 비식, 설식, 신식, 의식 이렇게 있잖아요. 눈으로 보는 것이 우리가 가장 빠르게 우리가 적응하고 소통하는 길이지만 사실 우리는 인간은 태아에서 가장 먼저 열리는 게 귀입니다. 귀. 귀가 가장 발달되어 있어요. 그래서 귀에 들었던 걸 트라우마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누군가의 말 한마디, 아픈 소리, 욕, 혹시나 또 자기를 비하하는 말들. 그래서 오늘은 이 불국사의 정기를 그대로 담고 여러분이 혹여나 들었던 그런 좋지 않은 마음속에 있는 이식에 있는 그런 기억들이 있다면 오늘 그 업을 우리 스님들의 청명한 이 사물소리 명상을 통해서 조금 정화하고 업을 녹여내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보고 계시다가 중간 정도 한 2, 3분 지나면 눈을 한번 감아 보세요. 그래서 들으면 또 다른 느낌이 들 거예요. 그리고 지금까지 내 귀에 들었던 모든 에고와 번뇌와 괴로움의 그런 모든 업장들을 오늘 이곳에서 불국사에서 다 녹여내리고 정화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경건하게 함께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두 손 합장하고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내 귀의 이식이 모두 정화되었음에 감사합니다. 자, 모든 번뇌와 괴로움이 사라지시기를 발원합니다. 세상의 모든 존재들이 평화롭기를 발원합니다. 내가 아는 모든 인연들이 평화롭기를 발원합니다.
입가에는 미소, 마음에는 평온. 제행무상, 이 세상 모든 것들은 항상함이 없고 변화한다. 나의 생각도 변화하고 나의 몸도 변화하고 나의 얼굴도 변화하고 나의 생각도 내 인식작용 모두 다. 자식도 변화하고 배우자도 변화하고 부모도 변화하고 다만 나도 변화한다. 변화하는 것이 당연한 진리이니 그 변화에 마음 내지 않는다. 하나를 이루면 또 다른 하나를 이루고 싶은 인간의 마음이 있기에 내가 지금 어떠한 존재에 어떠한 욕망이 올라오면 이것은 곧 변화하는 것이구나, 실체가 없는 것이구나. 지금 내가 만족과 즐거움을 찾는 이것은 곧 고통으로도 바뀔 수 있구나 라고 알면 됩니다. 고치라는 것이 아니라 다만 알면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계절에 따라서 이 나무는 온도를 바꿔요. 그래서 여름에는, 겨울에는 온도의 이 날씨에 따라서 나무의 이 온기도 느낌이 다릅니다. 자, 편안하게 눈을 한번 감아 보시고요. 온전히 손바닥에 집중해 봅니다. 그리고 먼저 나무에게 받기를 원하지 말고 여러분이 아까 배운 사랑과 자비의 마음을 이 나무에게 내어봅니다. 다시 한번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사랑의 호흡을 나무에게 감사한 마음을 내어서 후 불어냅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코로 자비의 호흡을 깊게 들이마시고 자비의 호흡을 나무에게 후 불어냅니다. 나무가 나에게 무슨 말을 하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새가 무슨 소리를 내고 있는지 들어보시고, 그리고 깊은 감사의 마음을 내어봅니다. 그리고 편안하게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나무를 토닥토닥 손바닥으로 감사함을 느낌을 느껴주세요. 토닥토닥 해줍니다. 그리고 나무를 보면서 입가에 편안한 미소를 짓고 감사한 마음을 내어보세요. 다시 한번 토닥이고 쓰다듬어주고 고마운 마음을 냅니다. 그리고 태양이 있어요. 화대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의 한 사람 한 사람이 풍대입니다. 그래서 지수화풍이에요. 자, 편안하게 태양을 향해서, 오전에 이 태양은 정말 귀한 태양이에요. 여러분들 코로 깊게 숨을 한번 쭉 들이마시고 가슴을 살짝 여세요. 그리고 마음속에 있는 근심 걱정을 다 토해내세요. 후. 다시 한번 내 지수화풍을 들이마시고 몸과 마음에 있는 질병을 후 털어내세요. 다시 한번 지수화풍을 들이마시고 내 모든 혈관과 혈액에 희망을 후 불어넣어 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세상의 모든 중생과 존재들에게 생명을 들이마시고 생명을 후 불어넣어 주세요. 합장 감사합니다.